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 남구장애종합복지관 체육교사 배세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산소 운동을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복지관 선생님들과 유산소 운동 챌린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즐겁게 운동하시고 또 어떤 선생님들이 나오나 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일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리 걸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자리 걸음하면서 팔 앞뒤로 당기기, 앞뒤로 당기기, 시작! 10초간 제자리 걸음으로 휴식을 취합니다. 다음 동작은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 시작! 10초간 제자리 걸음으로 휴식을 취합니다. 다음 동작은 사이드 스텝입니다. 시작!
10초간 제자리 걸음으로 휴식을 취합니다. 다음 동작은
팔 위아래로 당기기입니다.
시작! 10초간 제자리 걸음으로 휴식을 취합니다. 다음 동작은
무릎 올리기입니다.
시작!
10초간 제자리 걸음으로 휴식을 취합니다. 다음 동작은
팔 넓게 앞뒤로 당기기입니다.
시작! 10초간 제자리 걸음으로 휴식을 취합니다. 다음 동작은
무릎 옆으로 올리기입니다.
시작! 10초간 제자리 걸음으로 휴식을 취합니다. 다음 동작은
사이드킥입니다.
시작!
10초간 제자리 걸음으로 휴식을 취합니다. 다음 동작은
사이드 스텝 어깨 올리기입니다.
시작! 지금까지 유산소 운동 챌린지를 해보았습니다. 영상을 통하여 보고 싶었던 선생님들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였고 모든 이용인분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였으니 열심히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루빨리 복지관에서 뵙기를 기원합니다.